오늘 가지고 나오신 또 시장 특징주는 어떤 종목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네, 바로 경농이라는 종목을 오늘 저는 한 이슈로 뽑아왔습니다. 한 이슈 종목으로 뽑았는데 어, 그 이유는 이제 경농이 오늘 이제 급등을 했었어요.
네.
어, 장중에 이제 급등을 하면서 쭉 올라왔었는데 바로 이십일 퍼센트까지 장대 양봉을 뽑았다가 이제 다시 제자리에 오면서 한 사 퍼센트대 어, 까지 눌려있는 구간인데요. 음, 이 종목이 왜 핫 이슈냐라고 한다면 바로 어, 이 종목이 이제 급등을 했었던 부분에서 삼 일 동안 단일 거래를 했습니다. 단일 거래를 하면서 이 삼십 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있었던 어, 그런 부분이고, 이제 그 부분들에서 어, 벗어나고 나서 이제 오늘 어, 쫙 뽑아 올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제대로 된 거래가 시작이 되면서 쭉 급등을 했었는데요. 다시 눌리는 구간, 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분명히 출렁임이 계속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부분이고, 아직까지 이런 대북 관련 쪽은 우상향을 가고 있다. 하지만 어, 잔파도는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이런 종목들 바로 인도적인 지원입니다. 어, 북한에 지금 유엔 제재가 걸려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 그 대북 제재에 걸려서 음, 돈이나 이런 진짜 달러나 이런 걸로는 어, 줄 수가 없어요. 어, 도움을 줄 수가 없는 부분이라면 어, 가장 지금 그 북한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비료, 어, 사료, 그리고 이 씨앗, 종묘죠, 종묘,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기계 이런 쪽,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어, 수산주들 동원수산이 상한가를 어제 갔었던 부분인데, 그 이유는 바로, 어, 수협, 수협이 이제 북한과 이제 수자원 관련해서, 어, 우리나라의 해역에서 그 남한 해역에서 북한 어선이, 어, 뭐 조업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그 남한 어선이 북한 해역에서 어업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 수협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 그 쉐어를 하는 이런 것도 협력을 좀 할 수 있다는 얘기 때문에 상승했는 부분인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 인도적인 지원 관련 쪽은 앞으로 계속 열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도적 지원이 먼저 움직이고, 그리고 어, 이 이후에 이제 대북 제재, 비핵화가 어느 정도 진전이 되면 유엔의 대북 제재가 풀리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음, 진짜 실질적으로, 어, 돈이 들어가는 뭐 관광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자원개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어, 대북 관련해서 가장 이슈가 큰 거는 이 그 인도적 지원 관련주다. 그 중에서도 이제 경농이 대장이다. 그리고 조비랑 같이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어, 번갈아가면서 대장을 하는데요. 음, 사실, 어, 조비는 제가 얘기를 너무 많이 드렸고 이제는 경농을 좀, 어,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좀 받는다면, 어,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